자, 이중 와이어 메쉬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요 위에 한 겹을 더 했고요. 어, 여기 위에 겁니다. 여기 바닥 거고요. 이 화면상에 잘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보이니까 보이네요. 그죠? 이게 바닥에 있으면 콘크리트에 묻히질 않기 때문에 힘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콘크리트 속에 있는 여기에 힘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중 와이어 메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미장할 때 조금이라도 튀어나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핀이라고, 수핀이라고 그랬죠? 제가 수핀으로 다 이렇게 눌러 준 거고요. 어, 요거는 그, 그 요번엔 아줌마 하루 썼습니다. 태국 아줌마 하루 썼고요. 어, 이렇게, 아, 자, 잘하는 것 같아요. 쪼그려 앉아서 여자들이 이런 거는 여자들이 더 작업을 잘합니다. 남자들보다. 뭐 하여튼 꼼꼼하게 그렇고요. 이제 요거는 저 노출콘 하는 사장님이, 현장 소장님이 어, 선물을 해주고 간 거예요. 코너 자리에 이걸 넣어주면 크랙이 방지된다고 해서 저도 요번부터 이제 넣어봤고요. 어, 요거 결과물은 나중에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어, 방문하게 되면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요. 뭐 안 넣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 좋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한번 넣어 드렸고요. 음, 이렇게 다 이제 작업이 이중 와이어 메쉬 작업이 진행됐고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인데 요까지는 건식으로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다운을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변기가 앉을 자리예요. 그래서 변기가 앉을 자리 어, 다운을 해놨고요. 욕조가 앉을 자리 다운을 해놨습니다. 이런 다운턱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음, 그래야 이제 마감선들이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되면. 우리 사모님은 열심히 이렇게 묶고 있습니다. 열심히. 어, 자기 집이니까 열심히 묶고 있어요. 남의 집 같으면 안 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사면 연동도어를 설치할 건데, 콘크리트 치고 나서 이걸 뽑아내고요. 뽑아내고 여기다가 대리석 식기를 앉힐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무래로 이겨서 높이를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여기는 콘크리트를 나중에 이걸 빼내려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고요. 어, 요게 저게 이제 매립 콘센트라는 겁니다. 매립 콘센트 높이를 맞춰서 레벨을 맞춰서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여기에 콘크리트가 딱 터지면 나중에 이제 여기다가 카바를 씌워서 콘센트를 바닥 매립형 콘센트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컨 드레인 호스와 에어컨 배관이 심어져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다용도실 겸 세탁실인데 이제 이렇게 다운턱을 또 여기도 저쪽은 세탁기를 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좀 올려서 치고요. 물은 여기서만 쓸 공간이고요. 여긴 또 입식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에 끝났고요. 다행히 태풍이 강도가 약해져서 내일 생각했던 대로 어, 방통 작업이 원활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뭐 이렇다 할 바람이 크게 불지는 않고 비만 조금 내리고 있는데, 뭐 저희는 이제 실내 작업이니까 어, 비단조리는 어제 했어요. 했기 때문에 어, 큰, 큰 지장이 없고요. 일단은 내일 방통 작업이 끝나면 다시 외벽 작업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아, 제 연장 컨테이너인데요. 어, 집 짓는 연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집 한 채를 지을 수 있는 연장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연장 사느라고 돈도 많이 썼습니다. 많이 써, 남들보다 많이 쓴 것 같고요. 벌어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건축주한테 부담 주고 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제가 벌어서 산 것들이고요. 물론 간혹 제가 이제 건축주들한테 선물 받기도 하고 그래요. 이제 건축주들 딴에도 이제 늦게까지 고생해 준다면 주고 그러니까 이제 간혹 선물로 이렇게 연장 같은 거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영 그 선생님 그 있잖아요. 어, 붉은 선생님 그 양반이 사준 연장도 하나 있긴 있어요. 사실은 어, 철판 가위라고. 여튼간 그렇고요. 주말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건축주와 그 세미나 형식으로 어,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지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질문하실 것들, 궁금했던 것들, 제가 현장에 오면 일하기 바쁘니까 눈치 보여, 보였던 분들 오셔서 그때는 이제 또 사람이 많이 계시면 많이 궁금한 순 위주로 이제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기초서부터 한국형 패시브가 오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쭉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요즘 보니까 저기 전남 순천 같은 경우에는 그린주택이라고 해서 그린주택이라고 해서 그 패시브 하우스를 지면 시에서 이천만, 어, 몇천만 원씩 주는 것 같더라고요. 평수에 따라 약간씩 틀린 것 같고요. 근데 거기서 판넬로 설계사가 패시브 하우스를 졌는데 이 점 사 리터, 이 점 육 리터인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 제가 진 집들은 그거보다 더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하여튼간 그렇고요. 판넬 주택도 패시브라고 이제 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어, 판넬 주택도 패시브라고 불리고 있고 인정받아서 시에서 지원금이 나왔다는 그 사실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조금 활성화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소규모 건축 그 법률이라든지 관계 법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누구 한 사람의 힘으로 풀어갈 수 없으니까 나중에 궁극에는 그 건축주 여러분들이 조금씩 부담하셔서 입법 발의도 좀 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건대 어, 좀 시간을 갖고 한국형 패시브 협회를 하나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 계획도 좀 마음은 있는데 어, 제 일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원활하지 않고요. 물론 나중에 뭐 저도 이제 업체에서 <laughs> 스폰이 붙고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만 한 가지, 야합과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누구 한 사람 눈에서 나쁜 것을 취하기 위해서 한 사람의 이득만을 목적으로 여러 사람 다중, 대중에게 무언가를 취하기 위해서 저는 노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들은 믿어주시고 주말에 한가하신 분들 오셔서 참석하셔서 어, 궁금했던 것들 뭐 한 시부터 다섯, 네 시까지 운영할 계획인데 뭐 시간이 허락되면 허락하시는 분들은 좀 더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유료 회원으로 이제 가입을 한 거는 뭐냐면 어 제가 유료 회원제 등급을 한 등급밖에 안 뒀어요. 그 뭐 여러 가지 뭐 아홉 단계로 둘 수가 있는데 저는 보편적으로 가기 위해서 한 단계밖에 안 뒀고요. 최소 금액 구백구십 원을 어 멤버십 그 저걸로 뒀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부담 되신다면 어, 저 제 전화번호가 곳곳에 노출이 좀 되어 있어요. 문자 주시고요. 가급적이면 구백구십 원 어치의 그 내용은 제가 충분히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좀 더 제가 더 성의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일단은 제가 그동안 상담하고 이렇게 조언 드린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사실은. 그러면서 제가 솔직한 말로 뭐 십 원 한 장 받아본 적 없고요, 그동안. 음, 그렇지만 이제 구백구십 원 상징적인 의미로 제가 낸 거니까 오해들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